봐요. 예를 들어가지고 x제곱은 x 마이너스 2다. 이거를 그냥 식으로, 방정식으로 해석을 하면 아, x제곱 빼기 x 플러스 2, 아, 플러스로 갑시다. 빼기 2는 0, 마이너스 2, 1, x 빼기 2, x 플러스 1은 0이구나. 아, 그래서 x는 2거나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푸는 게 방정식적 관점이에요. 방정식을 이용한 관점이고, 지금부터는 요런 애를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제 함수로 볼 거거든. 함수로 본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두 개가 같다라는 의미를 y는 x제곱이라는 함수랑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2라는 함수의 교점으로 본다는 게 함수로 본다는 얘기야. 그래서 지금 단원명이 원래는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인 게 이제 2차 방정식을 2차 방정식으로 안 보고 함수로 넘어와서 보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y는 x제곱이라는 애 그림 그리고요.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2 그림을 그려서 아, 교점을 찾자. 여기랑 여기겠구나. 걔의 x좌표가 하나가 마이너스 1이고 하나가 2다. 아, 그래서 교점은 얘가 되겠대. 해서 요거를 왔다 갔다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게 잘 돼야 돼요. 이걸 못해요. <laughs> 왜냐하면 나중에 3차 함수 막 이런 거 나와요. 이런 거 그리고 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다항식적 관점에서는 그냥 풀면 되지만 이거 풀릴지 모르겠다. 근데 이렇게 푸는데 이게 이거 그래프 그리고 이거 그래프 그리고 교점을 보는 게 수투 미적분 1에서 하는 거고 2 해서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x분의 1 왼쪽 그리고 오른쪽 상수로 만들어가지고 보는 게 미적분 2예요. 이런 그래프는 이제 수투에서 못 그리니까 뭐 그렇게 참고로만 알아두시고 계속 앞으로 여기는 정말 중요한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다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뭘 할 거냐면, 자 그러면 얘들아 이런 y는 fx라는 2차 함수와 y는 뭐 gx라는 1차 함수가 있는데 지금부터 그럼 식을 한번 세워볼 건데 쌤이 fx라는 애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고 gx라는 애가 mx 플러스 n이었어. 여기 교점을 문제에서 먼저 알려줬을 거다라고 생각해 볼게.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다.
얘들아, 이제 앞으로는 마인드를 항상 얘 따로 구하고 얘 따로 구하는 것보다 문제에서 준 정보 가지고 먼저 식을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얘는 어떤 점을 알려준 거예요? Fx와 gx가 같아지는 점을 알려준 거죠. 그 점이 x가 알파, x가 베타라서 아, 얘는 fx, gx 각각씩 세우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 왜? 힌트가 두 개밖에 없어서 여기 모르는 문자 세 개라서. 뭐 얘는 할 수 있을지 모를지언정. 그래서 요렇게 두고 아, 그러면 우리는 fx 빼기 gx는 0의 근이 x는 알파, x는 베타겠구나. 그러면 우리가 식을 fx 따로 gx 따로 세우는 게 아니라 fx 빼기 gx식을 한 방에 세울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 최고차항 앞에 계수 누구여야 돼요? 2차 함수 빼기 1차 함수면 a겠죠? 2차 함수니까 얘 최고차항 되겠죠? 그거에다가 아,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이렇게 들고 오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되겠나요? 요렇게 계속 해석을 할 거예요. 그때 얘랑 기울기 같은 요런 점도 찾아볼 건데 그건 조금 이따가 하고, 그 다음 접할 때도 생각해 봅시다. 지금 어디 하고 있냐면 일단 절대값은 나중에 하려고 일단 지금 넘어갔고요. 어디를 하고 있냐면 143쪽에 있는 내용들을 쌤이랑 지금 칠판에다 정리할 거거든. 2차 함수 식 세우기 되어 있는 거. 143쪽이랑 144쪽에 같이 정리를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문제도 같이 풀어볼 건데 이거는 듣고 나서 정리할 시간 드릴 테니까 정리하세요. 일단 들어요, 여기는. 그 다음에 이런 거 해보자. 이건 기본이라 가지고 여기 정리 앞에 아마 있을 거예요. Gx는 mx 플러스 n, 그 다음에 fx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다. 그때 요 교점이 m이었다. 그러면 너희 식 어떻게 세우면 되냐면 두 개 가지고 세우면 fx 빼기 gx가 근 두 번 다 m인 거죠. 중근 가지는 거죠. 이거 되겠어요? 봐봐. Fx는 gx 해서 식 세워주면은 얘들아 근이 어떻게 되는 거야? X는 m 하나만 두 번 나오는 거지, 중근으로. 그래야 그림 요런 그림이라는 거지. 그래서 최고차항 앞에 계수 a면서 x 빼기 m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다. 그 다음 일단 세워놓고 조금 더 얘기를 할게요. 그 다음 이렇게 붕 뜬 그래프일 때, 그러니까 안 만날 때 gx는 mx 플러스 n 안 나, 그 식 못 세우겠죠? 교점 없으니까. 그래서 요건 안 할 거예요. 근데 저거 두 개를 그렸으니까 쌤 조금 더 얘기를 하면 너희가 앞으로 차이 함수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듣게 될 거야. 차함수, 차이 함수 요런 말을 많이 듣게 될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함수가 두 개 주어졌을 때 두 개 차이 함수 그래프를 너희가 식 세웠죠. 그래프 모양 생각해볼까? Fx 빼기 gx 그래프는 어떤 모양이야, 얘들아? 뭐랑 뭐를 근으로 가져? 알파랑 베타를 근으로 가지는 최고차항 앞의 계수가 a 양수인 이런 2차 함수가 되겠지. 바로 그릴 수 있으셔야 되거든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차이 함수 y는 fx 빼기 gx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니? M을 중근으로 가지면서 최고차항 앞의 계수가 a인 요렇게 접하는 2차 함수겠지. 이거 되죠? 쌤 그냥 요거 그린 거예요. 요거 그냥 그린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근데 앞으로 fx랑 gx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그림을 그려보자고. F 빼기 g는 플러스일 거다. F 빼기 g는 마이너스일 거다. F 빼기 g는 플러스일 거다. 근데 그때 바뀌는 지점이 알파, 베타네. 아, 그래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라서 그래프가 2차 함수가 그려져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지겠구나. 그 다음 얘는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도 플러스야. F 빼기 G 해주면. 근데 여기가 중근으로서 교점이니까 아, 근데 여기 잠시 0이 됐다가 계속 차이는 점점 어떻게 돼요? 차이는 점점 커지죠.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가도 점점 커지죠. 그러다가 여긴 차이가 0이죠. 그렇게 해서 바로 그림 그릴 거다. 그럼 이런 거 봐봐. 너희가 모르지만 뭐 이런 함수가 있어요. 이런 직선이 있어요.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고 뭐 1, 2, 3으로 할까? 1, 2, 4예요. 얘가 fx예요. 얘가 y는 gx예요. 너희가 y는 fx 빼기 gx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그리면 돼요? 축 그리고 그대로 1 들고 옵니다. 2 들고 와요. 4 들고 와요. 여기 f 빼기 g 해주면 마이너스일 거고 f 빼기 g 해주면 플러스일 거고 f 빼기 g 해주면 마이너스일 거고 f 빼기 g 해주면 플러스겠죠. 아, 그래프가 이런 형태가 되겠구나. 대략적으로는 그릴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제일 찾을 때 중요한 게 무슨 그래프를 그리든 축이랑 만나는 점 제일 중요하죠. 네, 식 세우기도 되게 쉬워집니다. 그쵸? 네, 요까지 조금 알아두시면 좋겠고 여기서 좀 발전 스타일들을 지금부터 할 건데 중근가지가 식 세우면 되잖아. 최고차항 앞에서 지금 A라고 줄게. F 직선은 1차니까 F 빼기 HX가 최고차항 앞에서 A에다가 여기서 근 M 가지고 여기서는 N에서 만난다라고 해볼게요. X 빼기 M의 제곱. 그 다음 GX라는 애 빼기 HX는 A의 X-N의 제곱 이렇게 세워볼게. 왜 이렇게 세우는지 그림을 그리면 너희 좀 더 와닿을 거야. 봐봐. 어떤 fx라는 애가 있어. 어떤 gx라는 애가 있는데 얘네 둘 다 hx에서 접한대. Fx y는 gx 이렇게 할까? 이걸 fx로 하자. 얘를 gx로 하자. 이 말이에요. 그때 이렇게 접하는 점의 정보가 여기가 m이라고 했고 여기가 n이라고 했어. 두 개 교점 찾아라 라고 한 거야. 근데 교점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Fx는 gx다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풀 수 있으려면 fx랑 gx 각각 찾아야 되잖아. 지금 찾을 수 있어? 상황이? 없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접한다는 거랑 얘랑 얘랑 접한다는 힌트가 주어져서 일부러 차이 함수로 식을 세운 거야. 왜? 그래야 x좌표 다 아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맞죠? 얘만 식 세우려고 그러면 미지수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둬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얘네 두 개 교점 찾으려고 얘 값을 찾을 건데 일단 정보 준 정보에서 뭔가 활용을 해야 돼서 fx 빼기 hx와 gx 빼기 hx식을 우선 찾은 거예요. 여기서 이거 찾으려면 두 개 어떻게 해주면 돼요? 빼. 두 개 빼면 되는 거 아니야? HH 똑같은데? 그러면 fx 빼기 gx는 a의 x 빼기 m의 제곱 빼기 x 빼기 n의 제곱. 그래서 아까 저 밑에처럼 똑같이 정리해주면 되겠죠. 얘가 0 되는 지점 찾아주면 돼. X가 쟤랑 똑같이 나오겠죠. 식 똑같잖아 지금. 2분의 m 더하기 n. 아, 얘네 교점이 또 뭐가 된다? 2분의 m 더하기 n이 될 거다. 여기까지 되겠어요?